보선이 신고 신으면 딱 맞다니까. 이백육십 밀리미터인데.
어머니 근데 신발이 너무 큰 거 아니에요?
이거 저희 영감님 백가도 어른 것인데 신발도 조련이와 서방님이 나 보듬고 다니는 것 같은 느낌일까? <laughs>
남편을 향한 애틋한 마음은 팔순을 앞둔 지금도 여전한가 봅니다.
이게 더덕이에요. 진짜. 아이고, 이것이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뿌리 때문에 못 내려가니까 옆으로만 이렇게 뻗어.
이래봬도 없는 게 없는 집 앞 텃밭, 소소한 재미가 가득하대요.
드디어 성공 올라오고 있어요.
얼마나 대단하길래 이리 뜸을 들이나 했더니 와, 대박이네요. 정말 크죠? 이 재미를 텃밭에 심어놓은 이가 바로 귀래 씨의 동거인입니다.
아, 어머니 일어나셨어? 어머니! 엄마 좋은 아침입니다. 어제 소리가 없으실까? 어디 가셨을까? 이기래 씨!
네. 네. 나 더덕 수확한다니까 오늘 아침에 수박 수확해다 놓고.
나는 저 밭에 가신 줄 알았네.
응?
밭에 가신 줄 알았다고요.
아들 이리 와봐, 데이터게.
귀래 씨를 애타게 찾는 이는 바로 아들 정성진 씨.
아따, 지금도 아버지 신발 신고 다니시네.
<laughs> 그러게 엄청 사랑하고 좋아해.
그렇게 신발까지 몇 짝심이 많아도 지금도 신발도 못 버리고 그 그놈을 터덕터덕 꺾고 다니셔.
그래. 암은
대단하십니다.
제팔씨를 얼마나 내가 사랑하는데.
이제 내가 이제 그걸 딱 끄집어서 엄마 없을 때 딱 태워버려갖구만. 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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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창고에도 뭐 여러 가지 아버지 것이 많이 있더만 못 올라가고 정해서 놔두고 있어.
아따, 그,
딱 내가 딱 꼬실라 버리면 그렇게 하지.
뭔 그런 말씀을 해, 아들.
아이, 그놈 끄고 다니다가 신발이 안 맞으니까 넘어지고 또, 또 넘어질 수도 있고 걸려서 그러니까 그, 저, 끄고 다니지 마라.
네. 또 신고 날마다 신고 댕겨볼란 게.
배가 배꼽보다
보자마자 엄마 놀리기에 바쁜데요. 아버지가 떠난 지 십오 년이 넘었지만 엄마 귀래 씨의 시간은 그 이후로 멈춰 있답니다.
신발도 내가 볼 때는 찌찌 끄고 다니고 신발이 커갖고 헐떡헐떡 그런디 그러다 넘어지니까
계속된 잔소리에 귀여운 반격을 해보는데요.
그 신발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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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 태워버려요.
어머니, 어머니 신발이 몇 컬레나 있는데도 그 신발이 더 좋은가 봐요.
그러죠. 사랑이 얘가 담겨 있잖아.